이제 단 이 화를 남겨놓고 있는 드라마인데요. 십이 화에서는 정말 악마를 보았다가 절로 떠오르는 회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신추호는 보영을 죽인 것으로 심동민의 총에 맞아 죽는 결말을 맞이했는데요. 정말 급박한 그 순간에도 보영이를 죽인 건 정우라며 그에게 총을 쏠 것을 소리쳤죠. 이에 반해 정우는 신추호를 죽이려는 심동민을 어떻게든 말려보려 안간힘을 썼는데요. 정말 세상에는 선과 악이 공존한다는 사실을 믿을 수밖에 없게 하는 두 인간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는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정우를 해하기 위해 자신이 준비해준 총에 자신이 맞아 죽는 참 아이러니함을 보여준 장면이었는데요. 그가 죽는 순간까지 한 행동을 보면 정말 죽어도 싼 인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다른 정말 끔찍한 장면은 바로 이것이었는데요. 신동민이 신추호를 향해 총을 쏘게 만든 건 바로 양흥수였죠. 그는 심동민이 어떠한 인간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요. 보영을 죽였다는 이유로 정금희를 십 년 동안 끊임없이 조롱하고 괴롭혀왔죠. 심지어는 정금희를 육교에서 밀어 현재 중태에 빠져 있는 상황인데요. 현구탁과 양흥수는 이러한 심동민의 불안한 심리를 조종해 결국 신추호를 죽이려 했던 것이죠. 결국 그들의 예상대로 심동민은 너무나 충실하게 잘 따라줬습니다. 신추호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모두가 놀라 우왕좌왕하고 있을 때 창밖에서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지켜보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심동민을 부추겼던 양흥수이죠. 그는 신추호가 죽자 자업자득이라며 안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에 곧바로 현구탁에게 문자를 보내 병무를 잘 부탁한다며 약속을 지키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현구탁 또한 한 사람의 죽음을 두고 이 상황에서 미소를 보이는데요. 이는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계획대로 신추호가 죽었기에 이제 보영 사건 책임을 그에게 모두 전가하고 사건을 마무리할 수 있다는 안도감이죠. 두 번째는 바보같이 자신의 말을 너무나 충실히 잘 따르는 그의 어리석음을 비웃는 것입니다. 양흥수가 심동민을 자극한 건 바로 현구탁과의 모종의 거래 때문인데요. 신추호를 죽게 하면 병무를 집행유예로 나올 수 있게 해주겠다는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과연 현구탁이 그 약속을 지킬까요? 그의 지금까지의 행적으로 보아 확률은 희박해 보입니다. 사실 병무를 현재 구치소에 집어넣은 것도 민수를 조종해 자백하게 만든 것이죠. 물론 어리석은 양흥수는 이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양흥수와 병무 민수까지 모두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요. 현장에 있었던 단 한 사람만이 빠져있는 상황이죠. 어리석은 것도 부전자전일까요? 병무는 신추호의 죽음으로 실의에 빠져있는 민수를 협박하기 시작하는데요.
조사 과정에서나 재판 과정에서 절대로 현구탁이 현장에 있었다는 사실을 얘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너도 아버지처럼 죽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아버지를 잃은 아들한테 할 수 있는 얘기인가 싶죠. 병무는 현재 자신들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은 현구탁뿐이라며 민수의 입단속을 시키는데요. 경찰이라는 인간이 많은 사람을 겪어보고도 현구탁에 대해서는 저런 판단밖에 못한다는 것이 경찰로서 자질 부족으로 보이죠. 현구탁의 비열함은 십이 화에서 너무나 잘 드러났는데요. 그는 당시 수사에 대한 모든 잘못을 김희도에게 뒤집어 씌우기 급급하죠. 심지어는 김희도에게 자진해서 경찰을 그만둘 것을 강요하는데요. 이유인즉슨 당시 수사를 잘못한 것에 대해 감찰이 들어올 것이고 그럼 모든 것을 김희도가 책임을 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감찰을 받기 시작하면 그때는 사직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다는 것이 그의 얘기이죠. 그러면서 그에게 이직을 할 수 있는 경비업체까지 소개해주는데요. 한마디로 꼬리 자르기를 시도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사기꾼들이 빈번하게 사용하는 이런 말도 덧붙이는데요. 형으로서 너를 생각하는 마음에서 챙겨주는 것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형사과장인 김희도가 경찰을 그만두고 경비업체로 이직하라면 이것을 선뜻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십삼 화 예고편에서는 노상철이 김희도를 압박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노상철은 김희도의 잘못된 수사로 인해 열아홉 살 어린 고등학생의 인생을 망쳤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당시 사건을 정우로 몰아간 것이 누구냐며 그를 압박합니다. 노상철은 박다은의 할머니를 찾아가 당시 함께 있던 남자가 정우가 아니라는 증언을 확보하는데요. 당시 남자의 목소리는 굵은 중저음의 성인 목소리였다는 것이죠. 게다가 고딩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아저씨라는 단어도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박다은 또래의 남자는 절대 아니라고 할머니는 증언합니다. 이로써 노상철은 두 사건의 범인이 정우가 아니었음을 알게 되죠. 결국 초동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김희도는 모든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을 텐데요. 두 번에 걸쳐 정우가 범인이 아니라는 것을 밝힐 수 있었음에도 이들은 무시했죠. 첫 번째는 당시 차사고 목격자가 정우가 아닌 성인 두 명이라는 진술을 했었는데요. 김희도와 당시 여경은 답정너로 정우를 범인으로 확신했기에 이를 무시했죠. 두 번째는 십일 년이나 지난 현재까지도 다은 할머니는 당시 사건 현장에서 들렸던 그놈 목소리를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이 말인즉슨 당시 정우 목소리를 한 번만 들려줬더라도 정우가 범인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결국 잘못된 자기 확신이 어린 정우를 범인으로 만든 것입니다.
김희도 입장에서는 이제 흑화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자신이 입을 다물고 있게 되면 모든 것을 다 뒤집어 쓸 수 있는 상황이죠. 결국 당시 사건에 대해 노상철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지 않을까 싶습니다. 돌이켜보니 이 모든 판을 짠 사람은 바로 현구탁이라고 말이죠. 김희도는 정우가 범인이 아니라는 것이 나올 때마다 불안해하며 혼자서 곱씹는 말이 있었는데요. 바로 현구탁 또한 당시 자신의 수사가 옳다고 했다는 말이죠. 이 말인즉슨 현구탁이 당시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김희도 또한 가스라이팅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당시 모든 증거는 정우가 범인이라고 가리키고 있었는데요. 김희도는 당시 직접적인 증거는 없었지만 너무나 완벽한 증거에 정우가 범인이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요. 그런 김희도에게 확신을 심어준 것이 바로 현구탁인 것이죠. 현구탁은 사건을 빠르게 종결하는 것이 목적이었는데요. 그래서 김희도에게 정우가 범인이 맞으니 빠르게 사건을 종결할 것을 지속적으로 강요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십이 화에서는 현구탁과 예영실이 서로의 목줄을 쥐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예영실은 수호가 그린 현구탁 그림으로 그를 압박했죠. 하지만 현구탁 또한 박형식이 다은을 죽이는 장면이 그려진 그림을 가지고 있었죠. 이뿐만이 아니라 현구탁은 박형식의 뒷조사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박다은과 박형식이 함께하는 사진을 예영실에게 보여주며 무언의 압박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결국 두 사람은 함께 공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현구탁은 아들을 잃었음에도 전혀 변한 것이 없는데요. 자수를 하라는 건우의 유언에도 불구하고 결국 예영실과 수원으로 함께 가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목격한 수호를 위험한 박형식에게서 데리고 나오죠. 이는 곧 수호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예영실을 압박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하지만 십삼 화 예고편에 보면 최나겸의 반격 또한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우는 최나겸을 찾아와 당시 사건 현장에 있었냐며 그를 압박하죠. 더 이상의 부정은 의미가 없기에 스스로 인정하는 최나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바로 최나겸이 당시 박다은 살해범을 밝힐 수 있는 결정적 증거를 자신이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의 핸드폰이죠. 최나겸은 자신의 핸드폰으로 당시 현장을 녹화했었는데요. 물론 이는 현재까지는 예영실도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영실과 현구탁이 아무리 사건을 미제로 남기고 다른 사람에게 뒤집어 씌우려 해도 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십삼 화에서는 정우에게 모든 것을 들켜버린 최나겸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최나겸이 정우의 마음을 자신한테 돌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뿐이죠. 바로 정우 누명을 벗기는 것입니다. 결국 최나겸은 자신이 소지하고 있는 동영상을 노상철한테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십삼 화에서 본격적으로 박다은 사건을 조사하는 노상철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과연 현구탁과 예영실이 어떻게 이것을 방어할지 궁금해집니다. 빌런들에 의해 또 다른 누군가가 위험해지지 않기를 바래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